시찌다.
시찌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선생님과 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여러 나라들을 만나볼까요? 먼저 세계 지도에서 아메리카 대륙을 찾아봐요. 어디 있을까? 바로 여기 있지요. 여기가 북아메리카, 여기가 남아메리카예요. 북아메리카는 북미라고 부르지요. 남아메리카는 남미라고도 한답니다. 그러면 아메리카 대륙의 여러 나라들을 만나봐요. 브라질, 베네수엘라, 에콰도르, 콜롬비아, 볼리비아, 엘살바도르, 과테말라, 멕시코, 미국, 캐나다, 파나마가 있어요. Hola, 브라질이에요. 반짝반짝 별이 있네요. 이 별은 모두 몇 개일까요? 모두 27개예요. 그리고 9개의 별자리가 숨어 있어요. 우리 남십자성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 있을까? 아, 여기 가운데에 있네요. 그리고 여러분, 지구산소의 3분의 1을 브라질 아마존에서 만든다는 거 알았어요? 그래서 아마존을 지구의 폐라고 부른답니다. 선생님, 폐는 어디에 있을까? 바로 여기에 있지요. 친구들 폐는 어디 있을까요? 찾을 수 있어요? 맞아요. 바로 가슴 중앙에 있지요. 그리고 브라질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강도 있어요. 바로 아마존 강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는 평소에는 엄청 온순한데 피냄새를 맡으면 난폭해지는 물고기 피라냐가 있어서 조심해야 해요. 베네수엘라는 국기가 비슷한 나라가 또 있대요. 어느 나라일까? 바로 에콰도르, 콜롬비아예요. 우와, 정말 비슷하다. 이 세 나라는 원래 하나였다가 분리가 되어서 국기가 비슷하게 생긴 거랍니다. 볼리비아에는 독수리 콘도르가 있대요. 어디 있을까? 바로 여기 있네요. 안데스 산맥에만 사는 독수리과 맹금류 콘도르예요. 우리 빨간 모자도 한번 찾아볼까요? 빨간 모자가 꼭꼭 숨겨져 있어서 잘 찾아야 해요. 눈을 크게 뜨고 찾아볼까요? 어디 있을까? 아, 바로 여기 있네요. 빨간 모자는 프랑스 혁명 때 시민들이 썼던 모자로 자유를 상징해요. 여기도 빨간 모자가 있대요. 어디 있을까? 바로 여기에 있네요. 아, 자유를 상징하는 빨간 모자가 엘살바도르에도 있어요.
긴 꼬리를 가진 케찰새가 과테말라 국기에 숨어 있대요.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네요. 케찰새는 새장에 가두면 갑갑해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케찰새는 자유를 상징한답니다. 어? 멕시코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무슨 의미일까? 독수리가 뱀을 물고 날아가다가 호숫가 선인장 위에 멈출 것이다. 그러면 그곳에 나라를 세워라. 멕시코 사람들에게 신이 나타나 이렇게 말했대요. 그래서 그렇게 세워진 곳이 바로 멕시코의 수도 멕시코 시티랍니다. Hello! Welcome to America. The president of USA is Joe Biden. And the most famous thing is Statue of Liberty. 바로 자유의 여신상이에요. 오른손에는 횃불을, 왼손에는 독립선언문을 들고 있답니다. 프랑스가 미국 독립 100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선물한 것이랍니다. 우와, 빨간 단풍잎이에요. 이 빨간 설탕 단풍나무로 달콤한 메이플 시럽을 만들 수 있어요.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얼마나 달콤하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파나마에요. 태평양과 대서양을 잇는 거대한 인공호수가 있어요. 바로 파나마 운하랍니다. 이렇게 선생님과 아메리카 대륙의 여러 나라들을 만나봤어요. 시찌다 친구들, 다음 시간에는 대한민국이 있는 아시아 대륙으로 또 만나요. 안녕!